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얼마 전에 종결한 사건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 건데, 제가 오십 대 남성분을 대리를 했거든요. 자녀분도 있으셨고요. 근데 이거는 좀 드물게 남자분이 먼저 이혼 소송을 청구한 사건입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하면 이 남자분이 매맞는 남편이었습니다. 이제 우리 보통 이런 거 들을 때 잘 이해는 안 되잖아요. 사실 뭐 남자가 많이 못난가? 많이 부족한가? 뭐 돈을 아주 너무 못 버나? 경제적으로 부족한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오죽 못났으면 맞고 살까? 어, 실제로 들어보시면 매맞는 남편의 사건은 여러분 생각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무엇을 주장했냐? 어, 크게는 두 가지를 주장했는데, 하나는 폭력, 어, 여자가 나를 자꾸 때린다. 무릎 꿇으라 하고 때리고, 아니면 뺨을 자꾸 때린다거나, 뺨도 한번 때릴때 한 대 때리는 게 아니라 열 대, 막 칠십 대씩 이렇게 때린다. 아니면 몽둥이로 이제 때린다. 이런 내용도 있었죠. 이런 주장이 첫 번째였고, 두 번째 주장은 여성분이 경제적으로 너무 무책임하다. 남자가 월급 받아서 여자한테 다 줬는데 여자가 그냥 다 써버렸다 이거죠. 내가 적은 돈을 벌어서 준 것도 아닌데, 아, 아직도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예, 문자 내역 같은 거 주고받은 거 있거든요. 남편이 이런 식으로 아내한테 돈을 갈취당하는 거예요. 생활비를 주는 게 아니고요. 보세요. 야, 오만 원 입금해라. 오만 원 입금해라도 아니야. 오만 원. 딱. 오늘 삼만 원 입금하고 월요일에 이만 원 어떤지요? 어, 뒷구멍을 삽으로 뚫어버릴까 보다. <laughs> 이제 남녀가 바뀐 게 아닙니다. 폭언하는 게 여자입니다. 어. 또 거짓말하면 다섯 대 추가다. 전화해라. 전화해라. 건방진 새끼야. 이렇게 나오죠. 이제 지금 협박하는 게 여자분입니다. 여기도 나오죠. 저녁에 스무 대 맞아라. 저녁에 사발면 먹어라. 알겠습니다. 한 시까지 이십만 원 입금해라. 알겠습니다. 정서적으로 이미 세뇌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너 오늘 몇 대 맞는다. 알겠습니다. 몇 시까지 얼마 입금해라. 알겠습니다. 일이 나오죠. 어, 이거는 보시면 폭행 일기입니다. 아, 한, 한 칠, 팔 년 동안 자기가 폭행당하는 그 날과 일시와 내가 어떤 식으로 어떻게 맞았다는 것을 매번 메모를 한 겁니다. 내가 일방적으로 쓴 일기가 증거가 되기에는 쉽지가 않잖아요. 어, 내가 맞은 적이 없는데 오늘 저 사람한테 백 대 맞았다. 그거 일기로 한 줄 적었다고 증거가 되긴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일기처럼 그때그때 매번 적어놓은 일기 같은 경우는 증거로 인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사람도 맞을 때마다 오랜 역사 동안 보세요. 이천십오 년부터 폭행한 걸 적었잖아요. 이렇게 맞을 때마다 내가 뺨, 얼굴, 머리 수회 가격, 오십 대 등을 때림, 얼굴 뺨 약 십 회 가격, 얼굴 뒤통수 팔 회 내리침, 뭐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오일 토요일 한 시 오십 분부터 두 시 십 분까지 이렇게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 당시 상황을 매번 이렇게 기록을 해놨죠. 상황도 구체적으로 적고 맞은 횟수도 구체적으로 적고 어떻게 맞았는지도 적었고 날짜하고 시간도 정확히 다 기재해놨죠. 이런 식으로 일기를 적으면 이거는 증거로 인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성분들도 이렇게 다이어리 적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남자들 술 문제 일으킬 때, 어, 몇 월 며칠 남편이 오늘도 늦게 왔다. 몇 월 며칠 남편이 오늘도 만취해서 왔다. 몇 월 며칠 남편이 오늘도 술을 많이 먹고 와서 나한테 무슨 욕을 했다. 요걸 메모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그때 매번 녹음하는 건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어, 그 맨날 녹음기 켜놓고 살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요런 것들도 증거가 됩니다. 진단서, 어, 주사 및 투약 치료함, 지속적인 외래, 어, 추적 관찰이 필요함. 이게 다쳐가지고 그 오십 대 남성분이 병원 가서 진단서 발급받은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진단서 내용들이 있는 거죠. 이런 것들, 외래 진료비 계산서 영수증, 어, 이런 것들도 증거로 다 활용될 수 있으니까 잘 모아두시기 바랍니다. 약제 봉투 이런 것도 증거로 참 좋습니다. 이런 것도 많이 모아 놓으세요. 보시면 항균 작용을 나타냄으로써 이런 말이 있고, 밑에 보면 염증을 완화시키고 통증을 해소하는 약입니다. 이게 뭔가 맞아서 진통제 먹고 소염제 먹은, 어, 그런 정황들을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진단서도 괜찮고, 어, 요즘은 약봉투에 이런 걸 다 적어주잖아요. 약의 효능이 무엇인지 이런 것도 괜찮고, 어, 잘 모아두시기 바랍니다. 귀가 피멍이 들었죠. 엄청 부어있죠. 이게 이제 그 이분 말에 따르면, 어, 뺨과 얼굴을 수십 대 이제 손바닥으로 맞은 날이에요. 가격을 당했는데, 폭행을 당했을 때는 여러분이 꼭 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일단 사진부터 찍어야 됩니다. 어, 붓기 같은 거는 약한 붓기나 경증의 긁힘 이런 거는 금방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맞았을 때 바로 사진을 찍으세요. 요즘은 스마트폰 들고 있는 걸로 바로 다 사진을 찍을 수 있으니까 바로바로 증거를 수집하시고 경찰 부르시면 좋고요. 경찰이 출동하면 그 어떤 내용으로 출동했는지 그 내용을 다 기록을 하거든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남녀 다 공통입니다. 그 다음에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시면 그 병원에서는 어떤 이유로 치료를 받았는지 아까 진단서 보셨잖아요. 그 진단서들을 다 병원에서는 기록으로 보관을 하고 발급해달라면 그때 발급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보통은 여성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맞아서 가면 부끄러우니까 남편이 때렸다 이렇게 말을 안 하고 그냥 계단에서 넘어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뭐 다른 대사도 없어요. 거의 열의 아홉은 계단에서 넘어졌다 하세요. 뭐, 뭐 길에서 미끄러졌다 이런 말도 안 하고 계단에서 넘어졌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그 의사 또 볼 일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남편한테 맞았다 이렇게 해서 맞은 경위가, 어, 그 진단서에 기재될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해 두세요. 이혼을 하든지 말든지 간에 이 년 뒤에 발급받아도 상관없으니까. 어, 근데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결국은 취하를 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매맞는 남자분들이, 어, 심리적으로 굴복해 있는 경우가 많다고 했잖아요. 매맞는 여자는, 어, 물리적인 힘에 의해서 굴복을 해 있으니까 자기가 마음을 먹으면 그날로 끝장이야. 그냥 이혼하자고 날리는 순간 돌이키는 일이 없습니다. 남자들은 힘이 없어서 맞는 게 아니라 심리적으로 굴복을 해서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 매맞는 남자들 같은 경우는, 어, 여자가 다시 윽박 질러버리면, 소송 밖에서 만나가지고 윽박 지르고 달래버리면, 어, 청구를 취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를 계속 가스라이팅하고 정서적으로 굴복시키는 여성분이 있다면 그 여성한테 벗어나면 벗어날 수 있거든요. 가운데 청구를 취하지 마시고 여자분하고 한동안만 떨어져 있으면 그 가스라이팅된 십 년 넘는 세월이 금방 다시 원상복구가 되니까 끝까지 소송을 유지하셔가지고 이혼해서 여자분한테 위자료도 왕창 받아내시고 재산분할도 폭행당한 자기가 많이 받아가는 걸로 그렇게 결론 내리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매맞는남편 사건을 살펴봤는데요. 어, 보시니까 생각하고 많이 다르시죠? 저도 매맞는 남편의 그 상처 부위 사진 이런 거를 보면 제가 법정에 증거로 제출을 하잖아요. 남자분이 여자한테 맞아가지고 뺨을 칠백 대를 맞았다, 쇠파이프로 뭐 엉덩이를 백 대를 맞았다 이러면서 피멍이 들고 찢겨나간 사진을 주시거든요. 그걸 제출하는데 제출하면서 저도, 저도 상상이 잘 안 돼요. 어? 이거, 이거를 백 대 맞을 때까지, 이렇게 피멍이 터질 때까지, 어? 이렇게 막 이만큼 부을 때까지 맞고 가만히 서 있었나? 부동자세로 맞고 서 있었나? 상상이 잘 안 되시죠? 어, 증거로 받아서 제출하는 저도 상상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매맞는남편 사건은 막 남자가 오죽 잘못한 게 많고 오죽 못났으면 맞고 살까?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어떻게 하다 보니 남자분들 심성이 너무 순하고 좀 우유부단하고 숙이는 성격이다 보니까 하필이면 이런 성격이, 어, 극악의 잘못된 조합, 계속 선 넘는 성격의 여자분하고 이렇게 만나면 계속 이렇게 부당한 대우를 당하고 살더라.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